어, 잘못하면 위증으로 처벌받을 수, 수 있기 때문에 위원장으로서 도움을 드린 차원에서 말씀드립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그냥 딱 대답하시면 됩니다. 어, 윤석열과 가장 최근에 전화한 적이 언제입니까?
어, 통화를 한 것이 어, 지금 날짜를 제가 기억을 못 하는데요. 어,
경우를 해주세요.
예, 이, 어, 십이월 중순경에 한번 저한테 전화가 한, 전화가 왔는데 제가 못 받았습니다. 못 받아서, 어, 제가,
비상계엄 이후죠.
예, 이, 예,
십이월 중순경이면 비상계엄 이후라는 뜻이죠?
맞습니다. 예.
그때 한 번 했습니까?
예, 그 이후에는 통화한 적이 없습니다.
무슨 내용으로 통화했는지 혹시 얘기할 수 있습니까?
어, 뭐, 이제 간단한 내용인데 저한테 어느 교수님 연락처를 아는지 물어보려고 전화했는데 제가 전화를 못 받아서 대전화하는 사이에 해결을 했다 그래서 그냥 바로 그 통화밖에 없었습니다.
근데 윤석열 전화인지 어떻게 아셨습니까?
어, 그냥 전화가 와서 평소에 쓰던 전화를 쓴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본인, 본인 핸드폰 입력돼 있었기 때문에 알았겠네요.
예. 예, 예, 예.
김건희 여사와는 만나거나 최근에 통화하거나 한 사실은 언제쯤입니까?
어, 제가 만난 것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학 동기 모임이 두 번 있었는데, 어, 예, 그 동기 모임에서 제가 갔었는데, 어, 그게, 어, 저기 집, 짐, 그 사저로 나가기 전에 짐 싸고 있을 때 동기들 모임이 거기서 뭐 차담을 잠깐 했는데,
그게 언제입니까? 관저에서 있었습니까?
예, 예, 가서 가, 갔는데 그때, 어, 그 뭐지,
그러니까 관저에서 대학 동기 모임을 두 번 했다는 얘기죠.
아, 아니, 어, 그러니까 두 번 했는데 하- 한 번은 다른 곳이고 짐 싸서 나가기 전, 예,
한 번은 관저에서 했고, 그러니까 그게 언제쯤입니까?
짐 싸서 나가기 전인데 아마 그때 제 기억에는 일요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
그러니까 짐 싸서 나기 며칠 전쯤입니까?
어, 제가 갔, 그 동기들이랑 갔을 때 짐을 싸고 있었는데요. 어, 날짜로 보면은
짐 싸서 나가기 한 사, 오일 전입니까?
예, 며칠 걸린다고 저기 얘기했었습니다.
네. 그래서 두 번을 만났는데 한 번은 관저에서 만났고 한 번은 어디서 만났습니까?
한 번은 취임 이후에 한 번 그 뭐 자리가 있어가지고 갔었는데 그것은 저기 어 저쪽에 제 기억에 삼청동 쪽에 있는 그 한옥 같은 예, 네, 한옥 예,
안가였습니까? 어, 그러면 거기가 비상계엄 직후에 이완규, 김주현, 이상민 등이 만났던 그 안가겠네요.
어, 잘 모르겠습니다. 그거는.
알겠습니다.
어, 의원님들 더 신문하실 분 있으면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서영기 의원님.